안녕하세요. 솔비쌤입니다. 오늘의 중국어 한 문장은요. 한 번 실패하면은 그만큼 더 현명해져 라는 표현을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중국어로는 어떻게 말할까요? 중국어로는요. 吃一堑长一智,吃一堑长一智 라는 표현을 써요. 하나씩 보면은요. 吃 먹는다는 뜻이죠. 一堑 치엔이라고 하면은요, 좌절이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의 좌절을 먹으면은, 그러니까 한 번의 좌절을 겪게 되면은 长一智. 여기서 이 글자는요, 장이라고 읽으시면 안 되고요, 장으로 읽으셔야 돼요. 의미 두 가지 의미예요. 장이 있고 장이 있는데, 장으로 읽을 때는 어, 뭔가 자라난다, 성장한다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성장한다는 거죠. 一智, 智, 智慧, 지혜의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하나의 지혜가 생긴다, 하나의 지혜가 자라난다라고 해석이 되네요. 그래서 한국어에서는요, 한번 좌절을 겪고 나면 그만큼의 또 지혜가 생긴다라는 어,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요거와 관련된 영상이 한 개 있는데요. 자, 회사 내에서 여자가 이제 실수를 하고 남자한테 듣는 내용인데요. 이 남자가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吃一堑长一智，下次就不会再犯同样的错误了，是吗？
小天，来一下。
哎，是。
子君，你先回去休息。
남자가 하는 말을 잘 들으셨나요? 뭐라고 했죠? 吃一堑长一智，下次就不会再犯同样的错误了 라고 말을 했죠. 어, 吃一堑长一智. 한번 좌절을 하고 나면은 더 많은 지혜가 생길 거야 라고 말했고요. 그리고 어, 下次 다음번에는 不会 뭐뭐일지 않을 거야. 뭐뭐이지 않을 거야. 추측의 뉘앙스가 있죠. 再犯 다시 범하지 않을 거야. 뭐를? 同样的错误.同样 하면은 똑같다는 뜻이에요. 똑같은 错误 하면은 실수. 그러니까 똑같은 실수를 다음번에는 또 하지 않게 될 거야 라는 말을 했죠. 우리가 실수를 하게 되면은요, 이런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친구한테 위로를 할 때도 이런 표현을 많이 쓸 수가 있겠죠. 네, 우리 방금 배웠던 이 표현과 유사한 표현이 또 있는데요. 한국어에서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중국어도 이 표현이 똑같이 있어요. 바로 失败是成功之母라는 표현을 쓰네요. 失败, 실패, 是, 이다, 成功, 성공, 之, 뭐뭐의, 그리고 母, 어머니. 그래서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야. 失败是成功之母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어, 저와 같이 어, 한번 좌절하게 되면은 더 많은 지혜를 얻는다. 이 표현을 같이 배워봤습니다. 두 가지 표현을 배웠는데요. 자, 첫 번째는 吃一堑长一智，吃一堑长一智. 그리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야. 失败是成功之母，失败是成功之母 라는 표현을 배웠습니다. 자, 이 표현 잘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